구하, 에이씨? <laughs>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찾을 것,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십일 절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누구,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대-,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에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주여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예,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좁은 문, 좁은 길, 반석 위의 집입니다. 네, 좀 스피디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문을 통과하는 순간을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결혼식장에서 신부가 입장하는 순간, 대학교 입학식의 교문을 처음 들어서는 순간, 또는 취업 합격 후에 회사 정문을 처음으로 들어가는 순간, 예, 이런 중요한 순간들은 우리 각자의 인생을 바꾸는 순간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그 어떤 문들보다 중요한 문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천국으로 들어가는 좁은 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말씀하시고 나서 곧바로 생명으로 인도하는 좁은 문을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아무나 들어가는 문이 아님을 경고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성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것임을 말씀하시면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사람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종교개혁, 종교개혁 신학은 이 본문을 구원의 전 과정을 보여주는 그림으로 이해합니다. 은혜의 부르심, 믿음으로 좁은 길을 걷는 제자도, 말씀 위에 세워진 인생, 이것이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걸어야 할 길입니다. 첫 번째 소주제, 은혜의 문은 구하는 자에게 열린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팔 절 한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읽을 때 가장 위로받고 격려를 받는 말씀 구절 중에 하나가 바로 방금 읽은 두 구절입니다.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인생길에서 우리가 간절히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현실적으로 얻어낼 수 있는 진리의 말씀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믿고 분명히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데 적지 않게 실망하고 시험에 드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어떤 것을 목표로 열심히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우리가 목표했던 것들은 받지 못하고 찾지 못하고 문이 열리지 않는 경우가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구약에서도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하나님께 부르짖었는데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하거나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이 보이지 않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왜 이러한 현상이 발생하는 것일까요? 그 답은 다음 구절들을 읽어보면 쉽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예.
아멘. 아담의 원죄 이후 아담의 후손인 인간들은 모두 하나님 앞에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죄인이 죄인을 낳는데 죄인이 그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아는데 하물며 성부 하나님께서 나쁜 것을 주시겠느냐라는 반문을 예수님이 하고 계십니다. 즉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려는 그 아버지의 마음처럼 하늘에 계신 성부 하나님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양자된 우리들이 무엇을 구하면은 성부 하나님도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다만 주의해야 될 부분은 자녀가 무엇을 구할 때 그 무엇이 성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도 그 자녀에게 좋을 때 그 자녀가 구하는 대로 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을 잘 믿는 성도 한 명이 삶이 너무 고달프고 힘들어서 자신을 빨리 죽게 해달라고 구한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성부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의하면은 그 성도는 떡이나 생선을 구해달라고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죽게 해달라고 돌이나 뱀을 구하는 자녀와 같은 것입니다. 즉 성도 스스로에게 해로운 것을 구하는데 하나님이 해로운 것을 주시겠습니까? 삼십 대 후반에 제가 그런 기도를 했었습니다. 하나님, 제 인생이 너무 힘든데 <laughs> 그냥 저 좀 지금 콱 죽여주시면 안 되냐고 제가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예. 하나님은 절대 안 죽이시더라고. <laughs> 절대 안 죽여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고 했는데 죽음을 달라고 기도했는데 죽음은커녕 이 육체는 더 건강하고, 예, 건강을 더 허락해 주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결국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는 이 말씀은 우리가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려도 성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담은, 인간은 아담의 죄 이후로 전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한 존재가 되었기에 우리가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것인지 진짜 우리에게 좋은 것인지 여부를 스스로 판단할 수조차 없는 그런 타락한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죄성이 있기 때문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따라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 이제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도 무엇이 가장 좋은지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에 만족하고 범사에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좀 지루함이 덜하도록. 시작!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그런데 예수님은 갑자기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말씀으로 생뚱맞게 보이는 결론을 내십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라는 말씀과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는 말씀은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는 것일까요? 여기서 남은 하나님과 다른 사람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구절은 단순히 우리가 사람을 상대할 때만 적용되는 구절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상대로 하나님을 대접하는 것도 적용이 됩니다. 예수님은 심지어 이 말씀이 율법이고 선지자라고 하시니 무엇이든지 하나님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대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어떻게 대접하고 계신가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하나님을 가장 소중한, 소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있습니까? 네. 그리고 매일의 삶 가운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까? 네. 하루를 마무리할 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함으로 하루의 삶을 평가해보고 기도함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고 계신가요? 하나님을 내 삶에서 가장 중요한 분으로 한번 대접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님을 시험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이나 극진히 귀하게 사람을 대하면 상대방도 우리를 그렇게 대하듯이 하나님도 어떻게 보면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의지하여 하나님과 인간 간의 관계를 어떻게 맺느냐에 따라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시는 대접 방식이 달라질 수 있음을 알려주시는 귀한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이 말씀은 내가 하나님과 이웃을 어떻게 대접하는가에 따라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것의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마음속 깊이 새겨야 하겠습니다. 특히 인생을 살아가다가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렸는데 구한 것을 받지 못하거나 찾는 것을 찾지 못하거나 문을 두드렸는데 문이 닫히는 경험을 하고 있다면 그때는 다른 것을 구하거나 다른 것을 찾아보고 다른 문을 두드리면 되는 것이지 더 이상 인간적인 아쉬움을 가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가장 알맞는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